오늘은 제가 스마일 다육에서 화분을 구입했는데요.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목가화분을 구입했습니다. 스마일 다육에는 여러 가지 화분이 있더라고요. 목가화분도 있고 행복한 꽃그릇도 있는데 제가 이 아이는 목가화분, 수제화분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구입을 했답니다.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포장이 아주 꼼꼼하게 됐어요. 신문지로. 자, 봅시다. 굉장히 매끈한데요. 음, 기대했던 것만큼 아이가 굉장히 튼실하고 색감이 너무 고급져요. 제가 이걸 갖고 싶어서 한참 기다렸는데 나오길래 얼른 구입했답니다. 굉장히 흙이 단단한 것 같아요, 화분이. 그리고 보시다시피 되게 고급져요. 아이를 심어 놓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이 테두리하며 이 색감, 다리까지 너무 멋진데요. 네, 마음에 너무 드네요. 제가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짠! 어, 이렇게 작은 분인데도 좀 이렇게 단단하게, 고급진 거는 물론이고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어요. 아, 멋있어. 놓으니까 이렇게 화분만 장식해놔도 멋질 것 같은데요. 그다음에 제가 칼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안 갖고 왔네요. 아, 마음이 급해서 아이고, 완전 돌덩이 굴러가는 소리 났어요. 통분인데 어쩜 이렇게 고급스러울까요? 아우, 정말 아우, 너무 소중해요. 너무 소중해 보여요. 그렇게 가격도 비싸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아이도 통분 같아요. 제가 화분을 세트로 두 개씩 구입을 하거든요. 세상에 보실래요? 이렇게 세트로 모양은 이런 모양. 복주머니는 아닌 것 같은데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아우, 고급져요. 색깔이 일단 마음에 들고요. 다음에 무게감은 조금씩 있습니다. 그만큼 흙이 단단하고 좋은 흙 같아요. 어머, 멋있어요. 멋지네요. 자, 여긴 뭘 심을까요? 크기도 좋고 모양이 좋아요. 색깔이 좋고 흙이 굉장히 단단해 보이네요. 그리고 이 사이즈 작은 창이나 국민이 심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 아, 색감이 어쩜 이렇게 앤틱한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멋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비슷하고 이렇게 비슷하고 이렇게 여섯 개 제가 쌍쌍이 구입했습니다. 멋지네요. 그리고 와, 서비스 분인 것 같은데요. 어, 고급스러워요. 빗살무늬로 해서 이것도 굉장히 화분이 두께감이 있고 단단하고 색감이 멋있는데요. 어, 요거는 하나 스마일 다육에서 더 구입해 와야 되겠네. 있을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또 쌍으로 놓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두 개, 두 개, 화분분 두 개 구입했는데 이건 서비스분 이렇게 왔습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제가 갖고 싶었던 거고요. 생각했던 것처럼 멋스러운데요. 이렇게 제가 스마일 다육에서 목가화분 구입한 거 언박싱 했습니다.